교마수학 수 1 직선의 방정식 교과공통문제 14번입니다. 14번 문제는 두 개의 직선의 교점이 4사분면에서 만나도록 실수 k의 값을 구하라 라는 문제인데, 그러면 두 직선의 교점이다라는 거는 결국 무슨 얘기냐면 x-y 플러스 k는 0이다 라는 직선과 2x 플러스 y 플러스 5k 플러스 3은 0이다라는 거에 연립방정식의 해와 같다라는 거야. 이놈의 연립방정식의 해가 결국에는 뭐랑 같다라는 얘기냐면 두 직선의 교점과 같을 거다라는 개념을 이용하겠다라는 얘기지. 따라서 나는 이 두 개의 식을 더해보면 3x다라는 거는 플러스 6k 플러스 3이다 라고 나왔을 거고 이 값은 0이다. 따라서 x다라는 값을 내가 구하기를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1이다 라고 구할 수가 있을 거고, 이 x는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1이다 라는 거를 첫 번째 식에다가 대입을 해보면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1 마이너스 y 플러스 k가 0이다. 즉 y다라는 거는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이다 라고 구할 수가 있겠지. 따라서 두 직선의 교점이다 라는 거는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이다 라고 쓸 수가 있으니까 이 식이 4사분면에 만나도록 해야 된다는 얘기야. 즉 이 점의 좌표는 제4사분면에 위치해 있다라고 쓸 수 있겠지. 그럼 4사분면에 있다라는 얘기는 x좌표다라는 거는 0보다 커야 되고 y좌표는 0보다 작아야 된다라는 얘기네. 따라서 마이너스 2k-1이다라는 x의 좌표는 0보다 커야 되고, 그리고 마이너스 k-1은 0보다 작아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다. 따라서 계산을 해보면 2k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. 즉 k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고, 그리고 k다라는 게 마이너스 1보다 크다라고 쓸 수가 있겠네. 따라서 내가 보고자 하는 정답 k의 범위는 두 범위의 공통 부분을 뜻하는 거니까 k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다라고 쓸 수가 있겠다.